찬미 예수님, 이천이십사 년 사월 육일 부활 팔 일 축제 토요일 미리미리 듣는 미리 말씀의 복음밥 신부입니다. 어, 성당 내에서 많은 모임들이 있습니다. 신앙의 성장을 위해서, 우정의 성장을 위해서 필요한 모임들입니다. 그 안에서 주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면 뭔가 마음속이 막 뜨거워지며 주님께서 주시는 풍성한 은총들을 사람들을 통해서 전달받을 수 있고 그 뜨거움을 이웃에게 전하고자 하는 마음이 생겨납니다. 그것이 기쁜 소식을 전하는 복음 선포의 예인 것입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 주님 이야기로 시작하다가 뒷담화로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누군가에 대한 걱정하는 투로 이야기를 하면서 그에 대해서 뒷담화를 합니다. 혹여나 그 안에서 내가 몰랐던 상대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되면 뭔가 새로운 정보를 구한 것처럼 가만히 있지 못하고 그 안에서의 이야기를 또 밖으로 전달하게 됩니다. 그런데 주님의 이야기가 아닌 뒷담화는 산불과 같아서 사람들의 입과 호기심이라는 바람을 타면 걷잡을 수 없게 되어버리고 하느님을 믿는 사람의 마음에서 하느님을 빼앗아 버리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오늘 복음에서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분명 사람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해 전해줌에도 그것을 믿지 못합니다. 그 이유는 그들의 마음이 복음을 전하는 데 익숙하기보다는 세상의 것을 바라보고 이야기하는 데 익숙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불신과 완고한 마음을 보시고 세상이 아닌 주님의 것을 바라보게 해주시고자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온 세상에 가서 모든 피조물에게 복음을 선포하여라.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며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세상 일에 집중하고 그것을 전달하는 데 시간을 보내기보다는 주님의 일을 이야기하고 그것을 전하는 데 힘써야 합니다. 신앙 공동체 안에서 주님의 일보다 세상의 일, 일들과 뒷담화를 즐겨하는 사람이 많아진다면 그 공동체는 부활하신 주님을 보지 못할 겁니다. 오늘 하루 주님의 이름으로 함께 모여 기도할 시간이 주어진다면 누구보다 먼저 주님을 전하고 주님에 대한 이야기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미 예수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